잠시 후 18시 50분부터 개막 공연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축제에 참석하신 분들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오늘 무대의 좌우편과 맞은편에 일어서 계시는 분들과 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서는 질서를 지키면서 오늘 행사가 무엇보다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 우리 계양구는 예상치 못한 큰 수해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복구를 위해 밤낮 없이 애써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축제의 빛이 그런 아픔을 딛고 일어나 희망과 꿈으로 가득 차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먼저 오늘 행사의 진행에 대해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18시 50분부터 개막 공연을 시작으로 19시부터 국민의례, 내빈 소개, 축사 점등 퍼포먼스 순으로 진행되며 축하 공연까지 다채로운 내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계양 빛축제를 잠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올해로 4회째 맞는 이번 축제는 인천시에서 주관하는 지역특화 관광축제 공모사업에 계양구가 4년 연속 선정되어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올해는 계양구 개청 30주년을 맞아 꿈을 주제로 한 특별한 빛의 공간을 준비하였는데요. 제4회 계양 빛축제는 오늘 9월 5일부터 12월 31일까지 운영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과 홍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제4회 계양 빛축제 개최를 기념하는 현장 이벤트인 소원을 말해봐 소원볼 이벤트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관객석 뒤쪽의 이벤트 부스에서 소원볼을 받아 각자의 꿈이 담긴 소원을 적으시고요. 점등식이 끝난 후 축제 현장을 다니시다가 계양산성 박물관으로 가시는 길에 하트 모양 조형물에 넣어주시면 오늘의 축제를 보다 더 풍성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개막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점등식을 축하해주기 위해 계양구립 소년소녀 합창단 친구들이 함께해 주었는데요. 계양구립 소년소녀 합창단은 올해 창단 12년째로 2024년 제6회 전국 소년소녀 합창대회에서 은상을 수상하는 등 계양구의 문화사절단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고 있는 자랑스러운 학생들입니다. 이번 빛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합창단의 멋진 공연을 함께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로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